안녕하세요, 민성원입니다. 이번 단원에서 학습하는 덧셈과 뺄셈은 아이들이 어려워하는 받아 올림이나 받아 내림이 없는 연산입니다. 1학기에는 한 자릿수의 덧셈과 뺄셈을 학습했다면 이번 단원에서는 1단원에서 학습한 두 자릿수를 바탕으로 해서 두 자릿수의 덧셈과 뺄셈으로 확장된 단원이라고 보면 되는데요. 그럼 이 단원에서 무엇에 중점을 두어 지도하면 좋을까요? 우선 덧셈과 뺄셈을 학습하기 전에 덧셈과 뺄셈이 필요한 상황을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덧셈과 뺄셈의 상황을 이해해야만 문장제를 포함한 여러 문제들을 해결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덧셈은 사과가 있는데 더 사오면 사과가 모두 몇 개가 되는지를 구하는 첨가, 그리고 사과와 배의 수를 모두 구하는 합병이 있습니다. 뺄셈은 사과 중 몇 개를 먹었을 때 남은 사과 수를 구하는 제거, 그리고 사과의 수와 배의 수 중 무엇이 몇 개 더 많은지 구하는 비교가 있죠. 각각의 상황을 아이들이 제대로 이해할 수 있도록 여러 가지 사례를 들어 설명해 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앞서 1단원에서 설명한 위치적 기술법은 덧셈과 뺄셈에서도 매우 중요합니다. 그 이유는 두 자릿수의 덧셈과 뺄셈은 위치적 기술법에 따라서 수의 값이 동일한 수끼리 더해야 하기 때문이죠. 즉, 10의 자릿수는 10의 자릿수끼리, 1의 자릿수는 1의 자릿수끼리 더한다는 거예요. 학부모께서는 당연한 이야기처럼 들리겠지만 두 자릿수의 덧셈과 뺄셈을 처음 접하는 아이들에게는 매우 생소한 이야기인데요. 예를 들어 54 더하기 23에서 왜 5와 3을 더하면 안 되는지를 아이들은 이해하기 어렵다는 겁니다. 따라서 두 자릿수의 덧셈과 뺄셈을 처음 학습할 때는 수 모형 등의 구체물을 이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처음에는 수 모형으로 직접 더하거나 빼는 활동을 하고 활동 결과를 식으로 나타내도록 지도해 주십시오. 이후 활동 없이 주어진 식을 세로로 나타내고 수의 값이 같은 수끼리 세로로 더하게 해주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세로셈과 활동 결과를 비교해서 자녀들이 두 자릿수의 덧셈과 뺄셈의 원리를 이해하도록 도와주시면 좋겠습니다.